<laughs> 거기부터 설명해야 돼?
설명해줘야 돼.
야, 여기부터 설명해야 돼?
모난돌이 뭐냐면.
This is Korea라는 거를 만약 뮤직비디오를 만들면은
마지막 갑질.
갑질. 갑질이 생긴 이유는 사람에게 위아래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 같거든? 근데 그 나이도 좀 나이를 따진다는 문화, 유교 문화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고.
투잡, 쓰리잡 이래서 막 나 혼자 투잡이라서 너무 힘들고 이런 줄 알았거든?
나도 투잡이야.
근데 웬만한 모든 내 또래나 나랑 갭 차이가 별로 안 나는 모든 애들이 뭐 회사를 다니면서도 다른 알바를 하고 있고 막
정말 노동시간 거의 세계 최고.
남 얘기하는 거 막.
어, 맞아.
막 뭐랄까 오지랖이라지, 오지랖.
남 얘기 진짜 좋아하지, 한국 사람들. 어, 오지랖, 뒷담화.
오지랖. 아니 막 사람이 몇 살이 됐으면 뭘 해야지. 다 똑같은 문화. 여기서 빠져나가면은 뭔가 큰일 날 것처럼 생각하고
맞아, 맞아.
맞아.
빠져나간 사람들을 되게 단체로 공격하는 이런 문화가 있잖아.
응,
막 너 그렇게 하면 좆돼 막 이런 문화가 있잖아.
응.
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모두가 같은 길을 같은 모양으로 걸어가는 그런 장면이 나온다던가 그렇게 표현해서 옆으로 이제 차일디쉬 감비노가 아니지.
응.
우리나라에서는 싸이 정도가 어떨까? 싸이가 옆으로 싹 빠지는 거야. 이렇게. 모난돌 옷을 딱 입고 나면 정을 맞음. 딱 빡 부셔버린. 모난돌 자체로 의미가 있는 거거든. 근데 모난돌을 정을 대고 깨서
어, 둥글게 만든다 이거야.
못난도?
모난돌이 있으면.
모난돌이 뭐냐면 돌인데 돌
<laughs> 거기부터 설명해야 돼?
<laughs> 설명해줘야 돼.
야, 여기부터 설명해야 돼?
모난돌이 뭐냐면.
못생긴 돌?
어,
못생긴 돌.
못생긴 돌,
못생긴 돌.
못생긴 돌.
모난돌.
뾰족한 돌.
못생긴 돌?
어.
모난돌.
모서리 할 때 뭐.
그래 그래 뭐
모서리 엣지.
어, 엣지돌, 엣지.
돌이 이렇게 엣지가 있는 돌이야.
애가 찌다, 모서리.
엣지라고.
<laughs> 애가 찌다.
지지 채널이 본 거 맞아?
그치 그치.
교양사차 바보야.
네 돌에 애가 쪘어. <laughs> 네 돌에 애가 쪘는데 정이 뭔지 알아?
정?
어. 초코파이?
초코파이 정?
<laughs> 돌에 애가 쪘으면 초코파이를 만든 거야.
그치.
마시멜로가 폭발하고
어, 그치.
아, 달아, 달아.
어 달아, 너무 달아.
몰라.
어.
애가 쪘는지 어쩐지.
애가 쪘는데 너무
안 가.
한국 사회 특유의 그런 엘리트 지상주의. 1등만 기억하는 진짜 한국 사람들은 메달을 못 따는 거는 완전 개무시하는 거지.
그래.
맞아. 영상 잘 나오지도 않아.
그러니까
외국 사람들이 막 한국 왜 올림픽 다른 뭐 아이스하키 그런 거 보고 싶었는데 왜 컬링밖에 중계를 안 하냐고 막 그런
끝나고
맞아 맞아.
거.
이게 잘하면은 잘한다. 그건 오케이. 그래도 잘하는 사람 말고 너네도 그냥 너네 나름대로 했어라고 해야 되는데 넌 못했으니까 넌 병신이야. 넌 아니야. 이렇게 하는 문화, 이런 분위기가 있단 말이야.
그냥 아예 없어 없는 사람이 돼버려. 그냥 인지도 안 하는 거야.
그러니까 무야 무. 그냥 무.
신경 안 써왔어.
empty.
뭐.
점수로 나눠지고 등급.
그 너무 심해.
어, 등급으로 나눠지는.
비교하는 사회. 아, 비교하는 사회야 우리는. 그렇지.
맞아.
This is Korea는 진품 명품이 나오는 거야.
응.
진짜.
그래서 <laughs> 이거 이 사람 딱 점수 딱딱딱딱딱딱 나와.
같이 매기고, 등급 매기고.
나는 몇 급이야.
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등급을
어, 어,
그래,
매겨버리니까.
난 쓰레기야.
1등은 한 명이고, 1등급은 1%고 그렇잖아.
어, 어?
1등급만 모아가지고 반 따로 하고 누가 금지시키고
아, 맞아.
맞아!
막 그랬었잖아.
맞아, 맞아.
그리고 어느 대학 입학 플랜카드 걸고.
어.
맞아.
아, 서열, 대학교 서열표.
그 세대에 우리 살았잖아.
그니까 나도 맞아.
나 저기 성신여고 엘리트 고등학교 나왔는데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는데 나름 그런 등급을 막 A, B, C 뭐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뭐 그럴 수 있다 이렇게
어. 어. 음.
어.
해서 과일 이름
어, 진짜?
아,
애플파이, 빅파이, 뭐 초코파이 이렇게
어.
A, B, C를 따가지고 와 그거잖아.
입학을 했을 때 제일 높은 반이었다?
응.
그런데 이제 애들이 다 치고 올라오려고 할 거 아니야.
음.
그러면서 한 등급씩 나도 똑같은데 점수는 자꾸 떨어지는 거야.
응, 응. 어.
어.
와,
그래서 내가 영어를 레몬반까지, 레몬반이 제일 아래거든? 제일
대박.
레몬.
작아.
레몬. L까지 간 거야?
레몬이 제일
L까지? 어.
L까지 갔어?
네 개인데 반이 네 개인데 네 개로 나왔는데 레몬까지 갔어.
어. 어. 어.
그런데 진짜 너무 허탈한 거야.
그치, 좀 상대적으로.
어.
아니, 그치. 내가 잘하고 싶은 건 영어가 아닌데 괜히 영어 가지고
어. 그래서 애들이 무슨
거기서 포인트는 또 그건 것 같아.
어. 어.
어.
이게 말로는 등급을 나누면서 이게 뭐 맞춤형 교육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1등급 이외에는 신경을 안 쓰는 거야.
애성사?
네.
<laughs> 집중 안 해?
레몬반에서 신경에서
너 지금
집중력 떨어졌어.
썼다.
레몬반.
영상 레몬반이야 너.
잊지 못해요, 레몬반.
애플파이 가자.
저 원래 레몬반이 아니었어요. 멜론반이었거든요.
멜로.